네, 아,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가수 황선기입니다. 아, 저는 지금 아, 인천광역시 부평구에 있는 부평공원 갈대밭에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갈대밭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가을이 되면 이렇게 아, 농촌 지역에서는 오곡 백과가 무르익어서 어, 또 풍성한 아, 가을을 만들어줘서 농민들을 즐겁게 해드리고, 또한 도시 지역과 산에서는 이렇게 갈대들이 또 아름답게 꽃을 피워서 우리 국민들을 늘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는 아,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아, 금년도가 이천십육 년도 아니겠습니까? 아, 약 한 사십육 년 동안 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언가 보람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한 것이 바로 태극기 선양운동을 제가 선택한 것입니다. 사십육 년 동안 해오고 있는 태극기 선양운동, 아, 그동안에 저는 많은 것을 아, 정부에 건의를 해서 그야말로 개정을 하고 또 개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아, 태극기에 대한 것이 지금에 와서는 완벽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옛날에는 수기와 관리 방법이 마련이 안 돼서 어, 유세 때가 되면은 아, 여의도라든가 옛날에 장충체육관 어, 뭐 이런 데에서 그냥 수백만 명이 모여서 태극기, 당기 뭐 이런 것을 어, 국민들한테 나눠주고 그래서 아주 길바닥에 정말 참 어, 보기 흉할 정도로 사람에 밝히고 또 차에 갈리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었습니다. 아니, 나라의 상징 깃발이 에, 사람 발에 밟히고 또 차에 갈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laughs> 이것을 제가 정부에 에, 일일이 사진을 찍어서 유세장마다 찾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서 정부에 건의를 해가지고 아, 천구백, 에, 어, 천구백구십육 년도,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에, 정부에서 국무총리 훈령으로다가 시정을 했습니다. 수기 관리 방법을 마련했고요. 또한 태극기가 옛날에는 비 오면 내리고 또 날씨 개이면 다시 개양을 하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이행이 되는 곳이 한 곳도 없었습니다. 비만 오면은 청와대건 군부대건 대한민국 전체의 대한민국 땅의 대한민국의 상징인 깃발 태극기가 대한민국, 대한민국 땅에 한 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본, 대만, 미국, 태국 여러 나라를 가보니 그런 나라가 없더라 하는 것을 제가 그 당시에 총무처 장관, 아, 행정자치부 장관 최창윤 장관님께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건의를 해서 아, 우리나라 염색 기술이 세계 최고니 많지 방수 깃발을 만들어서 김포공항만이라도 시행을 해보십시오 하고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그 건의안을 받아들여서 천구백구십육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날 대한민국 국기에 관한 규정을 새롭게 마련을 해서 방수 깃발로 하고 천은 폴리에스테르 천으로 하며 이십사 시간 게양 제도가 탄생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황선기의 작품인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미국을 가보니 미국에는 주유소에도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되는 대형 국기 게양대가 참 많이 건립이 되어 있었습니다. 은행의 건물 밑에, 건물 앞에는 또한 대형 국기 게양대가 아름답게 설치가 되어 있고 가는 곳곳마다 건물에 미국의 성조기가 게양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귀국하여 전근 선진국 국민들의 애국심을 아, 미국에서 아, 제가 배워가지고 와서 국내에 와가지고 귀국을 한 후에 대형 국기 게양대 설치 운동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전국의 각 시군에 대형 국기 게양대 설치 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한 결과 지금에 와서는 부산, 또 금천구라든가 동래구라든가 여기